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변이 완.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우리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광물이 모자란다. 변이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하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다. 광물이 모자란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베스핀 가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변이 완료.
너의 귀귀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화 완료. 변이 완료.
말할 것 없이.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핵무기를 발사했다. 변이 완료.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너의 기괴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해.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가증스러운 너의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명령을 죽일 준비가 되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명령을 내 죽일 준비.
진화
군단
변이 완료. 베스핀 가스가 너의 귀귀한 저그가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명령 군단이 굶주려 듣고 죽일 준비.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
저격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 거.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거의 죽일 준비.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하늘에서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런 거 하면 미라가 최고지.
변이 완료.
우리 병사들이 위험에 빠졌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불가능하다. 한도에 도달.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죽일 준비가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죽일 준비가
핵 공격이 감지됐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적과 마주쳤다. 준비됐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벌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벌이고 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 명령을 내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 간다.